자, 이번 시간에는요, 자, 웹 개발 환경에 뭐 어떻게 보면 기본이 돼 버렸어요. 그래서 Node Package Manager가 그러다 보니까 이번 시간에는요, 에코, 자, Node.js를 다운로드 및 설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Node.js하고 자, with Node Package Manager 해서 Node.js를 다운로드 및 설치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얘는 웹브라우저를 열고요. 역시 explorer https://node.js.org 사이트로 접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이제 각각의 개발 환경 구축하는 거는 각각의 제 목소리로 되어 있는 각각의 강좌에서 다 진행이 따로 되는데요. 이번 이제 시리즈는 전체를 그냥 이제 제가 포맷하고 이제 필요한 것 순서대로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하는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는 거라고 이제 여러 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시점에서 LTS 버전, Long Term Support 버전은요, 8.9.3 버전이네요. 8.x 버전대네요. 9점 버전대도 나와 있고요. 그럼 저는 그냥 8.x 버전대로 LTS 버전으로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장 버튼 누르고요. 이미 저장을 해 놓은 게 있네요. 예, 이미 앞서서 이제 다 저장해 놨는데요. 그래도 뭐 이제 이렇게 가벼운 거는 그냥 다운로드 받는 것을 보여드리고요. 자, 그러면 떠라 떠라. 그러면 자, 이제 LTS 버전으로 8.9.3의 LTS 버전 Node.js. 그럼 Node.js 안에는 자, npm Node Package Manager도 있고요. 자, 폴더 열기로 잠깐 들어가서 얘를 더블 클릭해서요. 자, Node.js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체크, 다음, 다음. 그래서 여기 보면 Node.js하고 Node Package Manager, npm 패키지 매니저까지 같이 설치가 됩니다. 다음 install. 예. 그래서 설치를 하는 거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install node.js. 그래서 이제 Node.js 같은 경우는 제 강의에서는 뭐 Angular라든가 뭐 이제 Node.js라든가 뭐 아니면 이제 ASP.NET Core의 이제 Angular 프로젝트라든가 또는 뭐 이제 뭐죠? 그 React 프로젝트라든가 해서 기본으로 이제 배경으로 쓰니까 Node.js는 함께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으로요. 그래서 마침 버튼 눌러서 설치를 완료했고요. 자, 그러면 Windows R command 다시 한번 열고요. 자, Node Node.js Node에 대한 버전을 잠깐 보고요. 그 다음에 Node Package Manager에 대한 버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코드에 대한 버전도 보도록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Node.js npm Visual Studio Code를 사용하게 되면 일반적인 이제 JavaScript Node 개발자, JavaScript 기반의 Node 개발자로 살아갈 때 필요한 뭐 이제 기본적인 tool로 보시면 돼요. 나중에 이제 Angular 개발한다면 이제 그 Angular CLI를 npm을 통해서 설치하고 나서 사용해 줄 수도 있겠고요. 자, 기본적인 절차는 여기 이렇게 해서 제 컴퓨터에다가 Node.js하고 npm 패키지 매니저 두 가지를 한꺼번에 설치하는 과정을 이번 시간에 보여드렸습니다.